당신을 공격하고 있다. 어? 누, 누, 누나? 서번트 모드 보니까 하드 모드를 깨야지, 이걸 하드 모드를 깨야지 그 보너스 송이 나오나봐요. 조금 걱정은 됩니다. Alt mode가 진짜 어려운가봐. 전 적절히 하드 모드로 하고 해봅시다. 근데 보니까 이 모드가 욕을 많이 먹어요. 뭔가 키 매핑이 조금 이상하다고 욕을 많이 먹더라고요. 나만 이상하게 느낀 게 아니었어. 나도 뭔가 키, 키 치면서 뭔가 어레레? 이게 맞나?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거든? 근데 실제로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나 봐. 오케이. Good. 요즘 좀 어려워지는데 솔직히 이거 다음 게 좀 많이 어렵거든? 근데 지금도 생각하면 이게 참 웃긴 게, 아니 레알로 이 친구 이 여친이랑 남친이랑은 화장실을 찾으러 왔거든? 화장실을 찾으러 온 건데 갑자기 추녀가 와서 이것도 무례입니다. 그래서 여친은 대체 스피커를 들고 다니는 거야? 뭐야? 어, 어디, 어디 가든 스피커를 들고 다니는 건가? 저 거대한 거를? 어디서 사는 거지? 저 옷 보니까 아마 주머니 있을 것 같진 않고. 그래서 화장실 어디냐고요? 존나 마렵다고요! 어? 성당에 싸는 거 보여드림? 아, 저, 저, 나 깐다? 나 바지 내린다? 싼다? 아, 성당 스피커였다? 그럴싸해. 근데 그 <laughs> 성당 스피커에 여친이 또 안, 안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 부분 어려워요. 이게 좀 어려운 게 동시를 누르는 거는 내가 잘 못해. 아직도. 꽤 오래 했는데 이것도 프나펌도. 야. 아, 버텼냐 저거를? 언제 끝나니? 난 이미 죽었어. 나는 이미 죽었어. 그만. 호. Good. 자, 이제 다음 게 내가 알기로는. 그러네, 나오네. 나왔다. 미안해, 사르브. 괜찮아. 어, 눈나, 신우 누나. 나도 이제 힘들거든. 그래서 조금 나의 비밀을 보여줄 거에. 우리 네 명만 아는 거야, 알겠지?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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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느님이 보호하사. 네? 에? 눈나? 눈나! 눈나가 더 이뻐졌어! 더 좋았, 더 좋아졌잖아! 더 좋아졌잖아! <laughs> 더 이뻐졌잖아. 들어와, 누나. 당신을 공략하도록 하지. 악마였네. 당신을 공략하고 있다. 어? 누, 누, 누나? 누, 누나? 누, 조, 조금 어렵네요. 게이지가 안 올라가, 진짜. 오, 어, 쉬운 부분 나왔다. 어, 어, 뭐야. 아, 잘못 눌렀어. 아. 화살표가 안 되니까 은근히 어렵네. 화살표가 아니니까 은근히 어렵네요. 아, 누나 나 죽어. 아, 나 자꾸 헷갈려. 이건데. 어, 어, 어. 누나 나 진짜 죽어. 누나! <laughs> 내가, 내가 누나를, 내가 연상 싫어하는 건 아닌데. 아, 나 은근 연상 좋아하는데 이거는 아니지. 레알, oh my god, oh my god. 아니, 저, 저거 왼쪽. 아, 채팅창 끌 거야. 채팅창 어그로 존나 많네.
아, 씨발놈들아! 아, 서번트 모드였습니다. 저게 맞은 패턴이었구나. 다행이네. 어후.
영상을 끝까지 봐주다니 감사합니다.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봐주실래요?